2024년 12월 말일 마지막 날을 맞이해서 GTX 운정중앙역을 한번 타러 가보도록 하려고요. 서울역까지 진짜 20분밖에 안 걸린다는데 진짜 20분밖에 안 걸리나 해볼 겁니다. 펜스가 다 거쳐졌어. 대박. 이곳은 운정 신도시 아이파크. 아이파크부터 GTX 운정중앙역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가보려고요. 우와, 차 진짜 많다. 파주 촌띠기들이 신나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7시 31분입니다. 가자 가자. 우와, 여기 운정 지하차도도 있어. 신기해. 생각보다 엄청 가까운데? 지금 시간은 35분입니다. 4분 만에 걸었어. 가까운데? 대박. 여기서 이제 KTX 타러 서울역까지 20분 만에 갈 수 있어요. KTX 타러 서울역 가야지. 이렇게 텅텅 비어 있어요. 아파트 이쁘다. 운정중앙역. 사람들이 많아요.
에스컬레이터는 손님이 있을
신난 파주 우가우가들.
타십시오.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
그냥 지하철 같은데? 오늘 서울역까지 가겠습니다. 네, 버스 타는 곳도 있어. 법원, 적성, 탄현, 조리. 여기는 리인데 리. 나가볼까? 따뜻하네. 이게 뭐야? 버스 타는 곳이 바로 연결돼 있어. 신기하다. 우와, 엄청 잘 돼 있어. 버스 정류장이 요 안에 있어. 실내에 있어. 밖에서 기다리는 건가 봐. 운정중앙역.
나가보겠습니다. 약간 그 인천공항 느낌 난다, 도로가. 저희가 버스야. 이제 GTX 타고 서울역까지 가보겠습니다. 진짜 20분 걸리나.
와, 되게 잘 해놨다.
응.
근데 버스 내리면 바로 일로 들어오면 되는 거잖아.
응, 맞아. 좋은데? 개 좋은데?
음,
와, 대박이다. 약간 우가우가 신물물 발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집 앞에 바로 5분도 안 되는 거리에 걸어서 이런 게 있다는 게 정말 큰 메리트 아니야?
음,
와, 빨리 삼성역도 개통됐으면 좋겠다. 그치?
음.
왜? 이제 알았어? 몰랐어? GTX A 영업시간입니다. 늦게까지 하네요. 이제 버스카드를 대고 지나갈 거예요. 우와, 1,550원인데?
손님이 있을 때만 차량 운전대니 천천히 가십시오.
1,550원이야. 개싸.
엘리베이터 탈까?
어, 그래?
입구에 진입금지 표시
1,550원이야.
아니야, 추가 요금 또 내야 돼.
아, 그래? 그래도 일단은 쌉니다. 엘베도 많이 있네. 8대나 있어. 뭐야? 진짜 잘 해놨다. 대박 사건. 우와, 대박. 지하 8층까지 있어. 지하 8층 눌러볼게요. 왜 안 눌림?
갇혔어.
와, 뭐야, 이거 갇혔어. 엘베에서 내렸고요. 아주 쾌적합니다. 딱 봐도 신축이야. 아, 세팅 너무 좋은데?
반대 방향으로 운전대를 가지 마십시오.
빨리 타고 싶어요. 기대된다. 와, 여기 거의 북한 지하철 땅굴만한 깊이 아니야? 아닌가? 계속, 계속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더 깊지? 이상했나?
그냥 지하철 같이 생겼네. 오, 뭐야. 얼른 타자. 타자, 타자, 타자. 운정중앙역에서 킨텍스 방면으로 가는 열차입니다.
우와. 아기자기하고 장난감 같아. 이거 화질이 좋다. GTX A. 문 여는 버튼이 이쁘다. 오, 터치식이에요. 우리가 갈 곳은 서울역. 지금 시간 오후 7시 47분입니다. 엄청 쾌적해. 여기 이렇게 써놨어. 운정역, 삼성역.
어, 먼저 따뜻해.
어, 뭐야. 엉따도 틀어져 있어. 뭐지? 엉따 이거 실화인가? 여기 칸막이도 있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신기해. 엉따 너무 신기한데? 근데 언제 출발하는 거야? 어? 지금 출발하고 있는 거야? 바깥? 아, 반대쪽 열차인가? TV도 엄청 좋아요. 지하철이랑 느낌이 완전 다른데요?
너무 쾌적해.
너무 쾌적해요. 너무 귀여워. 장난감 같아. 우와, 신기해. 현대 문물 발견.
여기서 간지난다, 그지?
응. 문도 간지나요. 이게 문이야. 문 겁나 커. 종점이라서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어요. 완전 개꿀다. 오, 대박. 출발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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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20분 걸리네? 지금 시간은 7시 50분입니다. 계획대로라면 8시 10분에 도착해야 되죠.
응.
우와, 짱이다. 킨텍스역 가는 중. 우와, 지금 시속도 나와요. 174km에 나와요. 175km. 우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요. 엄청 빠른 게 느껴져요. 대박이다. 우와, 짱이다. 킨텍스역까지 4분 걸렸어. 사람들이 엔간하 탔습니다. 대박, 대박. 7분 만에 지금 왔어요. 아, 8분 됐네. 연신내 도착.
우동 먹으러 서울역에 왔습니다. 와, 서울역까지 진짜 딱 20분 걸립니다. 대박, 대박. 근데 서울역에서 뭘 할지 모르겠어요. 딱히 계획 없이 왔거든요. 종착역 도착. 그리고 지하철 환승해서 탈 수도 있어요. 와, 신난다. 빨리 강남까지도 가자. 제가 이곳이 서울역입니다. 순간이동한 것 같아. 근데 서울역에서 사실 할 게 없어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그냥 개통됐다길래 사람들 다 GTX 얘기만 하길래 한번 궁금해서 와봤어요. <laughs> 아, 빨리 GTX B 노선도 삽을 떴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사실 KTX를 한 번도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GTX 서울역에서 나와서 이쪽으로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지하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저는 모르겠어요. 아무도 답변을 해주지 않아. <laughs> 옆에 아저씨한테 물어봐.
음.
응? 신기하네, 진짜. 너무 신기해. 혁명이 일어난 것 같아. 오버했나? 천지개벽이란 말이 이제 와닿았습니다. 서울역까지 이렇게 빨리 오는 게 말도 안 돼. 나 진짜 너무 놀라워. 이거 믿을 수 없어. 안 믿겨져. 전설의 GTX. 와, 너무 좋다, 진짜.
오늘도 GTX-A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역 열차 바로 왔어요.
우리 열차는 운정중앙행 열차입니다.
다시 이제 돌아갑니다.
This stop is Unjeong Jungang, Unjeong Station. The doors will open on your left.
운정중앙 station.
Please ensure you tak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끝. GTX 여행. 근데 되게 생각보다 길게 느껴져요, 20분이. 총 40분 동안 앉아있어서 그런가.
난
가자. 아, GTX 짱이다. 아까 서울역 지도랑 비교되는데? <laughs> 서울역 지도랑 비교돼. 허허, 허허 벌판이야. <laughs> 뭐가 없어. 이곳이 바로 기회의 땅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까는 엘베 타고 올라왔어서 지금은 에스컬레이터 한번 타봤는데 뭐 타는 게 오래 걸리네? 엘베가 더 빠른 것 같은데? 엘베가 더 빠르지? 엘베가 더 빨라요.
<laughs> 전쟁 나면 여기 지하로 오면 안 죽습니다. 여기 지하가 엄청 깊네요. 엘베만 지금 세 번째 타고 있는 거야. 또 네 번째 또 타야 돼. 저기 엘베가 아니라 뭐냐, 에스컬레이터 또 있어.
완전, 맨날, 어,
전쟁 나면 여기로 4분 만에 뛰어와. 아, 뛰면 한 1분 걸리겠다. 과연 얼마가 나올까 궁금합니다. 두근두근 두근. 뭐야?
그냥,
빵원? 뭐지? 안 나가서 그런가? 뭐야?
어, 아니, 1,500원 내, 1,500원 내.
그러면 뭐야? 천 얼마밖에 안 된 거야? 뭐야? 지금 <laughs> 서울역까지 왔다 갔다 했어?
어,
개반데? 이거 그러면 여기 적자 아니야? 우리 이러면 안 되지.
어, 아니지, 우리는 안 나갔잖아.
그치, 안 나가고 다시 돌아오긴 했는데.
어,
뭐야? 왜 이렇게 싸? 겁나 싼데?
우리는 안 나갔으니까.
여기 장애인, 유동자, 경로, 청소년, 어린이 다 할인되네요. <laughs> 안 찍고 그냥 타면 빵원인데요? 뭐지? 개신기하네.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24년 연말 마지막 날을 함께 GTX 해봤습니다. 안녕.